안녕하세요. 나다언니입니다. 30일 챌린지 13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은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놓고요. 팔을 옆으로 한 다음에 한쪽씩 새끼발가락을 터치하는 동작이에요. 15번 한번 진행해 볼게요. 준비하고 저는 왼쪽부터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체도 많이 숙여주셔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15번만 더. 앞으로 하나, 둘, 셋. 몸을 크게 크게 움직여주세요. 넷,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다섯. 잘했어요. 두 번째 워밍업은 무릎을 살짝 굽혔다 펼 건데 팔은 위로 올렸다가 내리고 위로 올렸다가 내리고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15번 시작. 올리고 굽혔다가 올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살짝 몸 풀리셨나요? 다음 볼 운동 한번 해볼 건데요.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팔은 가슴 쪽에다가 붙여놓고 앉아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가 갈 수 있을 만큼 갔다가 위로 올라오는 동작이에요. 10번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은 대각선으로 있다가 10초 버틸 거예요. 준비하고 시작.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이때 힘을 쓸 때 후니까 하나, 올라올 때 둘, 고개 대각선 쪽으로 향하도록 하고요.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내려갔다가 올라올 거예요. 네.
다섯, 여섯, 일곱, 호흡하면서 배꼽 척추 쪽으로 후, 여덟 조여주고요. 아홉, 자, 마지막 10초 버틸 거예요. 10, 9, 8, 7, 6, 5, 4, 3, 2, 1. 천천히 복근의 힘으로 올라와 주세요. 앞바다리 하고 잠깐만 쉴게요. 복근도 자극이 많이 오지만은 아마 여기 고관절, 팬티라인 쪽에도 자극이 좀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호흡하고요. 다시 한번 해줄게요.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많이 내려가야지 복근의 힘을 잘 쓸 수 있어요. 손은 가슴 쪽으로 하고 10번 준비하고 시작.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오고 하나, 둘, 고개는 대각선 쪽, 셋, 호흡하면서 어깨에도 계속 힘 빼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요. 아홉, 자, 마지막 10초 버틸 거예요. 7, 9, 8, 7, 5 계속하고요. 6, 5, 4, 3, 2, 1. 복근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앞바다리 하고 잠깐만 쉴게요. 복근 위쪽 주변에 자극 많이 오는 거 느껴지셨죠? 그 다음으로는 우리 핸드플랭크 트위스트 한번 해볼 거예요. 손목이랑 어깨가 일자가 되고요. 엎드려 뻗친 자세를 취한 다음에 골반을 오른쪽으로 내렸다가 왼쪽으로 내렸다가 한 번씩 할 건데요. 비틀 때 후 하면서 복근의 힘으로 내가 지금 골반을 왔다 갔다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천천히 내 복근의 힘 잘 쓸 수 있도록 하고요. 엉덩이 너무 들쳐지지 않게끔 주의해서 우리 왔다 갔다 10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복근의 힘으로 올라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둘, 이때 어깨가 뒤로 빠지지 않게끔 주의하고요. 셋, 넷, 복근의 힘으로 올라와 주세요. 다섯, 어깨 뒤로 계속 빠지면 안 돼요. 여섯, 엉덩이 들쳐 있는지 계속 확인하고요. 일곱, 여덟, 두 번만 더. 아홉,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열, 무릎 땅에 붙여서요. 엉덩이 뒤꿈치에 닿고 팔 쭉 뻗어서 스트레치. 엄청 힘들었죠? 예, 플랭크 자세에서도 지금 복근의 힘이 계속 쓰이는데 트위스트 하면서 좀 더 복근을 자극하니까 엄청 어려운 동작이에요. 그래도 잘 따라 해주시고요. 어깨가 뒤로 보내지지 않게끔, 엉덩이가 위로 들리지 않게끔 주의할 건데, 어깨가 뒤로 빠지면 엉덩이가 들쳐지거든요. 그래서 얘 어깨만 빠지지 않게 주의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손목이랑 어깨 일자로 두고요. 날개뼈 보이지 않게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가지고 가슴이랑 바닥 멀리 보내고 엎드려 뻗쳐 준비 자세 시작. 하나, 저랑 같이 속도 맞춰서 할게요. 둘, 어깨 뒤로 빠지지 않게 계속 주의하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움직일 때마다 호흡 계속 해주셔야 돼요. 여덟, 거의 다 했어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아홉, 마지막 한 번만 더. 천천히 열. 다시 무릎 바닥에 닿고 팔 쭉 뻗어서 스트레치. 복근하는 거 정말 <laughs> 어려웠죠? 그 다음에 우리 사이드 덩키킥이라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얘도 똑같이 손목이랑 어깨가 일자가 돼야 되고요. 무릎은 붙인 상태에서 골반이랑 최대한 일자로 놓아주고요. 그 다음에 다리를 올려줄 건데 한쪽 다리 올려줄 거예요. 옆으로 뻗을 거예요. 그러면서 바깥쪽에 있는 허벅지, 그 다음에 엉덩이 바깥쪽 힘이 들어오는지 계속 한번 체크해 보세요. 오른쪽부터 10번, 왼쪽 10번 할 거예요. 무릎이 옆쪽으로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무릎을 팍 들어 올리지 말고요. 셋, 엉덩이의 힘으로 천천히 올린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넷, 다섯, 여섯. 최대한 끝까지 올리셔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열. 반대쪽 하나, 둘, 천천히 위로 올릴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천천히 옆으로 올렸다가 내릴 거예요. 여덟, 두 번만 더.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열. 엉덩이 바닥 닦고 팔 쭉 뻗어서 다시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얘는 맨몸이긴 하지만은 엉덩이 바깥쪽에 자극 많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다리를 팍팍 차게 되면은 갑자기 근육을 써서 근육이 저린다? 뭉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천천히 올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근육이 어디가 쓰이는지 자극을 한번 계속 느껴보세요. 다시 한번 손목이랑 어깨 일자, 무릎이랑 골반 일자 한 다음에 오른쪽 다리 들어 올려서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반대쪽 준비하고 시작. 무릎을 최대한 옆으로 올려주셔야 돼요. 하나, 둘, 엉덩이의 힘으로 천천히 올린다고 생각해주세요. 셋, 넷, 엉덩이 자극 느껴지시죠? 다섯, 여섯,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일곱, 여덟, 올릴 때 호흡 후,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위로 들었다가 내려줄게요. 엉덩이 바닥에 닿고 발 쭉 뻗어서 다시 한번 스트레칭.
다음으로는 밴드를 이용해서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뒤쪽으로 돌아 누웠는데요. 밴드를 반, 중간 되는 지점을 엉덩이에다가 놔둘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밴드를 잡고요. 엄지손가락이 지금 뒤쪽으로 있어야지 좀 더 움직이기 쉬울 거예요. 그리고 팔꿈치를 위로 들어준 상태에서 팔꿈치는 고정시키고 최대한 얘를 들어줄 거예요. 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자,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엄지손가락을 위로 올려주는 느낌. 팔꿈치 다 펴고요. 하나, 10번 해볼게요. 둘, 팔꿈치가 공중에 있는데 계속 고정시켜야 돼요. 셋, 팔꿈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게끔. 넷, 다섯, 여섯, 일곱, 팔꿈치 다 펴고요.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내릴 거예요. 열, 밴드 내리고 잠깐만 쉴게요. 어디가 아픈가요? 지금 팔 뒤쪽 부분이 아프다는 느낌 드실 거예요. 팔꿈치를 펴면 펼수록 팔 뒤쪽에 자극 오는 거 느껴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밴드로 하면은 올렸다가 내릴 때도 계속 버틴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팔꿈치 위로 올려서 고정시키고요. 준비하고 시작. 이때 손목 너무 꺾이지 않게끔 주의해주세요. 하나, 둘, 계속 팔꿈치 고정될 수 있도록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이야, 잘했어요. 밴드 내리고 잠깐만 쉴게요. 밴드는 우리 다음번 사용해야 되니까 옆쪽에다가 잠깐만 놓을 거예요. 다음 동작은 서서 하는 동작인데 스쿼트 동작 한번 해볼 거예요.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일단 내려갈 때 발바닥이 계속 붙어있는 상태까지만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면 돼요. 대신에 무릎만 굽히지 않고요. 요 지금 팬티라인도 접혀야 되니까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서 무릎도 접고 여기도 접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스쿼트 10번 시작! 무릎은 발끝 방향으로 해서 최대한 내려갔다가 발바닥 꼭 눌러서 위로 올라가는 동작이에요. 하나, 둘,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게끔 해주세요. 셋, 발바닥 전부 다 붙어 있어야 돼요. 넷, 힘이 약하신 분들이 발날 쪽이랑 뒤꿈치가 뜰 수 있거든요. 올라올 때. 다섯, 뜨는지 계속 한번 체크해 주세요. 여섯, 무릎이 안쪽으로 휘청거리지 않게끔 일곱, 천천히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여덟, 발바닥 꼭 누르고요. 튕김 없이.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올라와 줄 거예요. 야, 발 톡톡 털고 잠깐만 휴식할게요. 스쿼트 어렵죠? 보통 앞벅지를 조금 더 많이 쓰는 경향이 있어요, 초보자들은. 왜냐면은 엉덩이랑 뒤쪽에 쓰는 거를 잘 못 느끼기도 하고 무게중심이 자꾸 엉덩이가 뒤쪽으로 보내지면은 앞쪽으로 자꾸 기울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요거 중심만 잘 잡으면은 그래도 스쿼트 베이스는 다 완성되는 거니까 계속 내 발바닥, 발가락이랑 뒤꿈치의 힘이 똑같이 나눠 가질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무릎은 두 번째랑 세 번째 발가락 위치할 거예요. 하나, 천천히 발바닥 꾹 눌러서 올라올 거예요. 빠르게 하지 말고 저랑 같이 속도 맞춰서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셋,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넷, 다섯, 여섯. 딱 내려갔을 때 엄지발가락에만 힘이 실리면 안 되고요. 뒤꿈치에도 힘이 실려 있어야 돼요. 일곱, 여덟, 발바닥 꼭 눌러서요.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이야, 다시 발 톡톡 털어줄게요.
다음으로는 밴드를 이용해서 숄더 프레스, 어깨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깨봉, 뼈 쪽 바로 밑에 있는 여기 근육을 자극하는 동작인데 아마 하면은 자극 많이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밴드를 기신 분들은 두 발을 붙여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좀 짧으신 분들은 한 발만 놓고 팔꿈치 위로 들어 올릴 거예요. 이렇게 니은자. 이때 손목 꺾이지 않도록 일자 만들어주고요. 여기에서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내려줄 거예요. 손으로 잡아 끌면서 올리는 느낌이 아니고요. 천천히 올리셔야 돼요. 준비하고 시작! 10번 해볼게요. 하나, 천천히, 둘, 이때 팔꿈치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뒤집어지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힘으로 올리려고 하세요. 그리고 여덟, 아홉, 내려올 때도 천천히 버틴다는 느낌. 열, 잘했어요. 밴드가 <laughs> 저는 조금 타이트한 밴드예요. 이게 지금 탄성에 따라서 좀 쉬운 밴드도 있고 좀 어려운 밴드도 있는데 쉬운 분들은 잘 하실 수 있는데 저처럼 이렇게 팽팽하신 분들은 팔꿈치가 다 안 펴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어깨 힘으로 한번 올려보세요. 다시 준비하고 시작! 위로 올릴 때 팔꿈치 뒤집어지지 않게끔 하나, 둘, 셋, 넷. 올릴 때도 천천히 어깨 힘으로 올리려고 하고요. 내릴 때도 버틴다는 느낌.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올릴 거예요. 여덟, 거의 다 했어요. 아홉, 마지막 한 번만 더. 열, 잘했어요. 밴드가 팽팽하니까 저는 좀 힘들었어요. 밴드 다음번에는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옆쪽으로 치워놓고요. 그 다음에 우리 데드리프트 자세 한번 해볼 거예요. 발은 어깨 너비 11자로 벌려놓고요. 손은 허벅지 앞쪽 스치고 무릎은 가만히 있는데 엉덩이만 뒤로 보내는 동작이에요. 이때 등이랑 허리 다 펴져 있어야 돼요. 엉덩이를 뒤로 보낸다는 느낌 잘 모르시면은 여기 지금 팬티 라인을 찝어야지 라고 생각하면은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뒤로 가요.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10번 시작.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보내야 돼요. 그래야지 내 손이 종아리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하나, 내려갈 때 계속 허벅지 스쳐야 되고요. 등이랑 허리는 계속 펴져 있어야 돼요. 둘, 셋. 이때 올릴 때도 무릎이 안쪽으로 휘청거리지 않게끔 주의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넷, 다섯, 잘 하고 계신가요? 여섯, 일곱, 고개는 계속 상체랑 똑같이 움직이시면 돼요. 여덟, 엉덩이 최대한 뒤로 빼주세요. 아홉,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면은 허벅지 뒤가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올라올 때도 천천히. 열. 잘했어요. 데드리프트는 나중에 무게를 치면은 등도 자극이 오고 허리 기립근도 좀 자극이 오지만은 지금 맨몸으로 했을 때 종아리나 아니면 허벅지 뒤가 당기는데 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잘 하고 계시고 있어요. 자, 한번 쉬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발 어깨 너비로 해서 시작. 손을 계속 허벅지 스치셔야 돼요. 하나, 둘, 팬티라인 여기 찝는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경첩처럼 짝짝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셋,
Okay.
넷, 여기가 뭉퉁그려 내려오면 안 돼요. 다섯, 엉덩이 뒤로 쭉 빼서 허벅지 뒤쪽 늘리고요. 여섯, 올라올 때도 상체를 든다는 느낌이 아니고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서 돌아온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일곱, 천천히, 여덟, 아홉, 엉덩이를 뒤로 쭉 뺐다가 엉덩이를 다시 원위치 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야, 데드리프트 좀 자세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연습을 하시면은 어느 순간 계속 나아진다는 거 느끼실 수 있고요. 요 찝는 원리도 조금씩 조금씩 터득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유산소 운동 한번 해볼 건데요. 손은 머리 뒤쪽에 해서 오른쪽에 있는 팔꿈치랑 왼쪽 무릎 닫고 반대쪽 닫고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해서 15번 한번 해볼게요. 복근 운동이긴 하지만은 우리 유산소 운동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정확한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하나, 다리 올릴 때 후, 둘, 호흡 계속 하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무릎 끝까지 올려주세요. 일곱, 여덟, 최대한 팔꿈치랑 부딪힐 수 있도록. 아홉, 15번만 더. 하나, 계속 정확하게 빠르게 하셔야 돼요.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후, 한번 가다듬고요. 발 툭툭 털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유산소는 짧게 휴식까지 가지고 가셔야 돼요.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셋, 15번이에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포기하지 않으셨죠? 열, 무릎 최대한 올리셔야 돼요. 하나, 둘, 거의 다 했어요. 셋, 넷, 마지막, 후, 후, 다섯, 됐어요. 그 다음으로는 다리를 앞으로 점프, 옆으로 점프, 앞으로 점프, 옆으로 점프 하는 동작이에요. 호흡, 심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요. 왔다 갔다 15번 한번 해볼게요. 손은 허리춤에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가볍게 점프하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빠르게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톡톡 털고요. 지금은 오른쪽 발이 앞쪽으로 했는데 지금 반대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준비하고 15번 마지막이에요. 시작. 이미 망가졌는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볍게 점프하셔야 돼요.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이상 나다언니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